스포츠 심리학의 개관, 스포츠 심리학의 정의 및 의미, 스포츠 심리학의 정의, 동그라미 1. 운동 경기 또는 스포츠 상황에 응용되는 심리학의 한 분야. 동그라미 2. 스포츠와 운동 상황에서 인간과 인간 행동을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지식을 실천적으로 적용하는 학문. 2. 스포츠 심리학의 의미, 동그라미 1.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 운동 학습 및 운동 제어, 운동 발달, 스포츠 심리학을 모두 포함하는 관점. 동그라미 2. 협의의 스포츠 심리학, 스포츠 심리학만을 지칭하는 관점으로 구분하기도 함. 운동 심리학을 포함함. 3. 우리나라의 스포츠 심리학의 의미. 한국 스포츠 심리학회는 창립부터 현재까지 스포츠 심리학, 운동학습, 운동 제어, 운동 발달을 포함하는 광의의 스포츠 심리학 관점을 따르고 있음. 2000년대 이후부터 운동 심리학 분야 포함. 2. 스포츠 심리학의 발전 과정, 역사. 1. 태동기. 1895년에서 1920년. 동그라미 1. 미국 심리학회의 최초의 스포츠 심리학 논문 게재. 동그라미 2. 독일의 체육대학 설립. 2. 그리피스 시대. 1921년에서 1938년. 동그라미 1. 미국의 일리노이 대학의 스포츠 심리학 강좌 및 실험실 개설. 동그라미 2. 러시아의 모스크바 대학과 레닌그라드 대학의 스포츠 심리학과 개설. 3. 준비기. 1939년에서 1965년. 동그라미 1. 체육이 하나의 학문으로 인정. 동그라미 2. 국제스포츠심리학회 결성 1965년. 4. 학문적 발달기. 1966년에서 1977년. 동그라미 1. 제1회 세계스포츠심리학회 개최. 동그라미 2. 각 지역별 또는 국가별 스포츠심리학회 설립. 동그라미 3. 세계스포츠심리학회지 발간으로 시작하여 세계스포츠운동심리학회지로 명칭을 변경. 5. 현재 1978년 이후 동그라미 1. 건강운동심리에 대한 관심 증가. 동그라미 2. 응용스포츠심리학 발전협의회 결성 1985년. 동그라미 3. 한국스포츠심리학회가 스포츠심리상담사 자격제도 도입 2004년. 동그라미 4. 웰니스와 의료 비용 감소 효과에 대한 기대로 특히 대학에서 운동심리학이 발전했음. 국내의 스포츠심리학 1953년 이후 1950년대 한국체육학회 창립과 한국체육학회지 창간 후 발간. 1980년대 한국스포츠심리학회 창립 1980년 한국스포츠심리학회지 1990년 발간. 1990년대 스포츠심리학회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짐. 2000년대 한국연구재단 등재 학술지로 인정. 세부 영역으로 심리학 연구 확대. 스포츠 심리학의 영역과 역할. 1. 스포츠 심리학의 연구 영역. 스포츠 심리학. 운동 경기 또는 스포츠 상황에 응용되는 심리학의 한 분야로 인간의 운동 수행과 관련한 심리적 요인들 간의 영향 관계를 연구하는 학문. 운동심리학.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기 위한 방법과 운동이 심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하는 학문.
운동 제어. 인간의 운동이 생성되는 기전과 운동의 원리를 규명하는 학문. 운동학습. 스포츠에서 개인의 특성을 바탕으로 하여 경험과 학습을 통한 변화 과정을 연구하는 학문. 운동 발달. 운동 기능 발달과 유전적 요소의 관계 및 효과를 연구하는 학문. 응용 스포츠 심리학. 운동선수의 경기력을 높여 개인의 성장을 이루고 신체 활동의 참여를 강화시키기 위해 적용할 수 있는 심리학적 측면에서의 이론과 기술에 대해 이해하고 연구하는 학문. 건강심리학. 건강 증진, 건강 위험 요인 분류, 건강관리 체계 향상, 질병의 예방 및 치료, 건강과 관련한 여론 형성 등 인간의 건강과 연관된 분야에 심리학적 기술을 사용하는 학문. 건강운동 심리학. 건강운동과 운동 실천의 인식, 운동 참가 동기, 운동 참여의 지속, 정신건강 등과 관련하여 심리학적 측면에서 폭넓게 연구하는 학문. 2. 스포츠 심리학의 목적. 동그라미 1. 심리가 독립 변인이고 스포츠 수행이 종속 변인이 되는 상황을 분석하여 심리적 요소가 스포츠 수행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연구함. 동그라미 2. 스포츠 수행 또는 참가가 독립 변인, 심리적 변화가 종속 변인이 되는 관계를 분석하여 스포츠 참가가 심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이해함. 동그라미 3. 스포츠 심리학의 목적 예시. 심리적 요인, 운동 수행. 불안이 농구 자유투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수영 자신감이 수영 학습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이미지 트레이닝이 장거리 달리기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목표 설정이 시즌 기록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운동 수행에서 심리적 요인. 달리기는 우울증을 낮추는가? 스포츠 클럽 참가는 사회성과 집중력을 높이는가? 생활체육 참가는 자기 존중감을 높이는가? 아동의 태권도 수련은 인성 발달에 도움이 되는가? 3. 스포츠 심리학자의 역할. 동그라미 1. 연구. 대학이나 연구기관에서 스포츠 심리학 연구를 수행. 동그라미 2. 교육. 대학에서 스포츠 심리학, 스포츠 운동심리학, 운동심리학, 운동학습 등의 과목 강의. 동그라미 3. 상담. 선수와 팀, 지도자를 대상으로 심리기술을 훈련하거나 심리상담을 해주는 역할. 스포츠 심리학의 주요 연구 과제, 동기유발 전략, 상담 기술 및 방법, 불안 감소 전략, 스포츠 수행 능력 향상, 인간 운동 행동의 이해. 1. 운동 제어의 개념 및 문제 접근 방법. 운동 제어의 개념. 인간의 운동이 생성되는 기전과 운동의 원리, 즉 인간 움직임의 특성과 그 움직임이 어떻게 조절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을 말함. 운동 제어의 문제 접근 방법. 동그라미 1. 반사 이론. 기역, 외부로부터 제시되는 자극에 의해서 운동 행동이 생성된다는 이론. 니은, 움직임을 생성하는 과정보다 움직임의 결과에 관심을 둠. 디귿, 반사의 기본 구조는 수용기, 전도기, 효과기. 동그라미 2. 정보 처리 이론. 기역, 인간을 하나의 컴퓨터로 가정하여 유입된 자극 정보에 대한 능동적인 정보 처리자로 간주하며 운동 행동이 생성되는 과정을 중시함. 니은, 운동 행동이 피드백에 의해 조절되는 폐쇄회로 이론과 대뇌에 저장된 운동 프로그램에 의해 조절되는 개방회로 이론으로 구분됨. 디귿, 폐쇄회로 이론과 개방회로 이론의 장점만을 통합한 일반화된 운동 프로그램을 근거로 하여 도식 이론이 제안되었음. 리을, 도식 이론은 과거에 유사한 운동 결과를 근거로 새로운 운동을 계획하는 회상 도식, 빠른 움직임, 개방회로 이론과 피드백 정보를 통해 잘못된 동작을 평가하고 수정하는 재인 도식, 느린 움직임, 폐쇄회로 이론의 두 가지 기억 상태를 가정함. 동그라미 3. 다이내믹 시스템 이론. 기역, 운동 프로그램의 역할 대신 지각, 동작의 연결관계를 중시하고 인간 움직임의 협응 구조를 강조하며 제한 요소인 유기체, 환경, 과제의 상호작용 속에서 자기조직의 원리와 비선형성의 원리에 의해 인간의 운동이 생성되고 조절됨. 니은, 운동 프로그램과 같은 기억 표상의 구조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전제로 함. 디귿, 제한 요소의 변화에 따라 운동 유형이 새로운 조건에 적합한 상변이 현상이 발생함. 동그라미 4. 생태학적 이론. 기역, 환경 정보에 대한 지각과 운동 동작의 관계를 강조하며 운동 수행자는 과제를 지각하고 본인이 속한 환경적 특성에 따라 움직임을 일으킨다는 이론임. 니은, 동일한 과제도 상황적 차이에 의해 다르게 수행됨. 디귿, 환경정보는 그 자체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인지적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동작을 일으킬 수 있음. 폐쇄회로 이론과 개방회로 이론. 폐쇄회로 이론. 인간의 모든 운동이 기억 체계에 저장되어 있는 정확한 동작과 실제로 이루어진 동작 간의 오류를 수정하는 노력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본다. 동작은 오류를 수정하는 데 피드백이 중요하게 작용한다고 보는 이론이다. 정보 처리 이론에 의하면 운동, 피드백, 수정, 운동, 피드백, 수정으로 조절한다. 개방회로 이론. 움직임이 발생하기 이전에 이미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동작에 대한 운동 프로그램이 저장되어 있다고 본다. 피드백을 통한 조절 과정이 불필요하다고 보며 매우 빠른 움직임을 설명할 수 있다. 운동 프로그램 이론에 의하면 운동 명령, 실행, 운동 명령, 실행으로 조절한다. 2. 운동 제어 체계 및 기억 체계. 운동 제어 체계. 동그라미 1. 정보 처리 이론이나 일반화된 운동 프로그램 이론에서와 같이 자극에 대한 반응이 실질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는지를 확인하고 수정하는 과정. 동그라미 2. 단계. 감각 지각 단계. 반응 선택 단계. 반응 실행 단계. 기역. 감각 지각 단계. 환경의 정보 자극을 수용하고 자극의 명확성, 강도, 유형 등을 인식하여 분석 및 의미화하는 단계. 니은. 반응 선택 단계. 입력된 자극을 통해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지를 선택하는 단계. 디귿. 반응 실행 단계. 반응을 실제 행동으로 생성하기 위해 운동의 체계를 조직화하는 단계. 동그라미 3. 심리적 불응기. 기역. 먼저 제시된 자극에 대한 반응을 수행하고 있을 때 또 다른 자극을 제시할 경우 두 번째 자극에 대한 반응 시간이 느려지는 현상을 의미함. 니은. 첫 번째 자극과 두 번째 자극을 하나의 자극으로 간주하는 현상을 집단화라고 함.
기억체계. 동그라미 1. 인간의 행동을 기억하고 이러한 기억 위에 새로운 경험이 지속적으로 쌓여간다고 보는 과정. 동그라미 2. 단계. 지각 단계, 저장 단계, 인출 단계. 기역, 지각 단계. 기억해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아차리는 단계. 니은, 저장 단계. 지각한 내용들을 잘 저장하는 단계. 디귿, 인출 단계. 저장한 기억을 회상하는 단계. 운동 프로그램의 개념 및 특성. 운동 프로그램의 개념. 동그라미 1. 특정한 자극에 대한 반응이 대뇌 피질 속에 미리 저장되어 있으며 그 형태를 운동 프로그램이라고 함. 기본적으로 하나의 운동 프로그램이 하나의 반응과 1대1 대응 관계를 갖는 운동 명령에 의해서 운동이 조절된다는 것을 전제로 함. 동그라미 2. 움직임이 발생하기 전에 그 움직임에 대한 운동 명령이 하나의 프로그램 형태로 기억 속에 저장되고 위계적인 순서에 따라 하위 중추로 전달되어 움직임이 실행됨. 운동 프로그램의 특성. 동그라미 1. 운동 프로그램에 의해 내려진 명령은 운동 수행 중에 오류가 발생하여도 수정되지 않고 사전에 계획된 대로 움직임을 수행하게 됨. 동그라미 2. 연습에 따른 운동 기술 수행의 질적인 변화에 대하여 동작을 계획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변하는 것으로 설명함. 일반화된 운동 프로그램 특성. 동그라미 1. 운동 프로그램에서 동작 하나하나에 대한 운동 명령만을 강조하고 인간의 오류 수정 능력에 대한 고려가 없어 슈미트는 운동 프로그램과 피드백 정보를 동시에 적용시켜 융통성이 있는 일반화된 운동 프로그램으로 발전시킴. 동그라미 2. 일반화된 운동 프로그램은 특정한 환경적인 요구에 적응하기 위하여 움직임의 형태를 조절하는 데에 관여하는 두 개의 매개 변수인 불변 매개 변수와 가변 매개 변수에 의하여 운동 프로그램이 바뀌게 됨. 동그라미 3. 불변 매개 변수는 프로그램 내에 변하지 않는 상태로 존재하며 가변 매개 변수의 조합에 의해 동작의 다른 유형을 생성하게 하여 연습하게 되면 가변 매개 변수의 값이 최적화되어 보다 효율적인 운동 기술 동작으로 나타날 수 있음. 동그라미 4. 일반화된 운동 프로그램은 두 가지 독립적인 기전으로 회상도식과 재인도식의 기억 상태를 가정한 도식이론을 통하여 구체화되어 인간의 움직임의 생성과 조절에 적절한 체계로 발전함. 동그라미 5. 도식이론은 빠른 움직임과 느린 움직임의 생성과 변화에 대한 설명을 비교적 논리적으로 설명하지만 수많은 동작에 대한 각각의 도식을 모두 저장할 만큼 인간의 기억 용량이 무한한지에 대한 물음과 이전에 경험이 없는 동작에 대해서는 도식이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물음의 해답을 제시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음. 불변 매개 변수와 가변 매개 변수. 불변 매개 변수, 요소의 순서, 동작이나 반응 요소의 순서, 시상, 근수축의 시간 구조, 상대적인 힘, 근육이 활동하는 데 필요한 전체 힘의 양을 선택된 각 근육의 적절한 비율로 분배하는 과정. 가변 매개 변수, 전체 지속시간, 매 동작마다 일정하지 않음. 전체 힘, 동원되는 근수축에 의해 발휘되는 힘의 양을 조절. 근육 선택, 동작 생성에 관련된 각각의 근육이 운동 프로그램에 저장되지 않고 동작에 따라 다르게 선택됨.
회상도식과 재인도식. 회상도식. 현재 수행하고자 하는 운동 과제와 유사한 과거의 운동 결과를 회상하며 초기 조건에 맞도록 속도, 힘, 동작의 크기, 공간적 관계 등의 세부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세우는 것. 피드백 정보가 작용할 수 없는 빠른 운동에 절대적인 역할을 함. 재인도식. 정확성 참조 준거라고도 함. 과거의 실제 결과와 감각 귀결, 초기 조건 등의 관계를 바탕으로 형성되며 피드백 정보와 비교하여 오류를 평가함. 200ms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는 느린 모든 움직임에 관여함. 운동 프로그램의 역할. 동그라미 1. 동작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근육을 선정함. 동그라미 2. 근육이 수축되는 힘의 크기를 결정함. 동그라미 3. 근육이 수축하는 순서를 결정함. 동그라미 4. 수축의 상대적 타이밍을 결정함. 동그라미 5. 수축의 지속 시간을 결정함. 운동 발달. 운동 발달의 의미 및 원리. 운동 발달의 의미는 동그라미 1. 운동 행동의 시간적 흐름, 즉 연령에 따라 계열적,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과정. 동그라미 2. 기능적 분화와 복잡화, 통합화를 통해 환경에 잘 적응하는 과정으로서 하나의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변화하는 과정. 운동 발달의 원리. 동그라미 1. 운동 발달은 일정한 위계와 순서에 따름. 동그라미 2. 운동 발달 순서. 기역, 머리에서 발 방향으로 발달. 머리, 꼬리 원리. 니은, 신체 중심에서 말초 부위로 발달. 중앙, 말초 원리. 운동 발달의 시기적 특성. 동그라미 1. 태아기. 발달의 시작 시기로 임신부터 출생까지의 시기. 동그라미 2. 영아기. 기어다니기, 걷기 등의 이동 기술이 시작되는 시기로 양손 사용 발달의 시기. 동그라미 3. 유아기. 기본적 운동 기술과 지각 활동 등이 이루어지는 시기. 동그라미 4. 아동기. 기본적 운동 기술에 더욱 익숙해지는 시기. 동그라미 5. 청소년기. 운동 기술이 완벽해지는 시기. 운동 발달은 거의 청소년기까지를 의미함. 동그라미 6. 성인기. 신체적 기능이 점차적으로 저하되는 시기로 운동 행동의 쇠퇴기. 발달적 변화의 특징. NASPE, National Association for Sports and Physical Education 에서는 인간의 발달적 변화를 질적, 계열적, 종합적, 방향적, 다차원적, 개인적 측면에서 특정화하고 있음. 질적 측면, 반드시 움직임의 효율성이 높아지는 것과 같은 동작의 질적 변화가 수반됨. 계열적 측면, 운동 형태가 일정한 순서에 의하여 나타나듯이 운동 발달 과정에서도 순차적인 특성이 있음. 종합적 측면, 현재 나타나고 있는 움직임의 형태는 과거의 움직임이 축적되어 종합적으로 나타나는 것임. 방향적 측면, 발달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으며 훈련이나 연습의 결과 또는 노화나 질병 등으로 운동 발달은 진보 또는 퇴보할 수 있음. 다차원적 측면, 개인의 신체적, 정서적 특성과 같은 내적 요인과 사회 환경이나 연습 조건과 같은 외적 요인으로 나뉠 수 있음. 개인적 측면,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많은 요인이 개인마다 달라서 나타나는 현상임.
아동의 운동 발달 평가 시 심리적 안정을 위한 주의사항. 평가 대상자가 도착하자마자 평가를 바로 진행하지 않고 환경을 탐색할 시간을 준다. 평가 대상자가 관심을 둘 수 있는 주제에 관한 대화를 통하여 공감대를 형성한다. 평가 동안 평가 대상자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평가라는 단어는 쓰지 않는다. 도구를 사용하여 평가한다면 평가 대상자가 도구를 탐색할 기회를 제공한다. 2. 운동 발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개인적 요인. 동그라미 1. 유전과 영양. 성장과 성숙에 영향을 줌. 동그라미 2. 체력의 발달, 심폐지구력, 근력, 근지구력, 유연성 등의 발달은 운동 발달에 영향을 미침. 동그라미 3. 심리적 요인. 본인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신체적 능력, 가치, 동기 등에 영향을 줌. 사회문화적 요인. 동그라미 1. 성역할. 남녀의 성역할이 운동 발달에 영향을 미침. 동그라미 2. 대중매체. 매체를 통한 스포츠 정보의 제공은 운동 발달에 간접적 영향을 미침. 동그라미 3. 문화적 배경. 수행자가 속한 집단의 가치가 운동 발달에 영향을 미침. 동그라미 4. 사회적 지지자. 부모, 가족 등 사회적 지지자들이 가진 운동에 대한 인식과 태도에 따라 영향을 받음. 3. 갤러 휴가 제시한 운동 발달의 단계. 반사적 움직임 단계. 동그라미 1. 출생 후 1년 이내는 본인의 의지보다는 반사적 움직임을 보임. 동그라미 2. 태아의 생명 유지를 위해 본능적 수행. 동그라미 3. 눈과 손의 협동 동작, 도달 동작, 잡기 동작 등이 점차적으로 가능해짐. 2. 초보적 움직임 단계. 동그라미 1. 약 2세까지로 수의적, 자기 의지대로 움직임 가능. 동그라미 2. 시력의 발달, 기어다니기, 걷기, 이동, 물체 잡기 등 가능. 동그라미 3. 물건의 크기, 모양, 무게에 따라 물건을 구분할 수 있음. 동그라미 4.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를 구분할 수 있음. 동그라미 5. 큰 근육에서 작은 근육으로 발달함. 3. 기초, 기본적 움직임 단계. 동그라미 1. 만 2세에서 6세로 운동 능력이 빠르게 발달하는 시기. 동그라미 2. 신체 인식 및 균형 감각 등의 지각 운동 능력 발달. 동그라미 3. 감각기관의 능력 향상 및 주위 환경 해석 가능. 동그라미 4. 던지기, 차기, 회전하기, 굽히기 등의 다양한 운동 기술 가능. 4. 스포츠 기술 전문화 움직임 단계. 동그라미 1. 초등학생 시기로 숙련된 움직임과 효율적인 움직임이 가능함. 동그라미 2. 동작의 연결과 일관된 동작 수행 등의 협응력 발달. 동그라미 3. 스포츠 또는 레크레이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 가능. 동그라미 4. 본인의 흥미에 따른 스포츠 선택 및 참여. 5. 성장과 세련 단계. 동그라미 1. 청소년기로 운동 발달이 가장 급격히 나타나는 시기. 동그라미 2. 남녀 성별에 따른 운동 발달의 차이가 발생함. 동그라미 3. 신체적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문화적 현상도 영향을 받는 시기. 동그라미 4. 호르몬 분비 등 신체적 변화로 인한 2차 성징이 일어남. 6. 최고 수행 단계. 동그라미 1. 만 18세에서 30세이며 최상의 운동 수행 시기. 한국 나이 20세는 생일 전 만 18세.
동그라미 2. 근력, 심폐지구력, 신경활동 등의 능력이 최고인 시기. 7. 퇴보 단계. 동그라미 1. 만 30세 이상에 해당하며 운동 발달이 쇠퇴하는 시기. 동그라미 2. 신경기능, 근육기능, 폐호흡 기능, 유연성 등의 운동 능력이 점차 감소. 동그라미 3. 신체 반응 속도가 느려짐. 동그라미 4. 적극적인 운동 수행을 통해 퇴보의 시기를 지연시킬 수 있음. 시기, 태아기, 영아기, 유아기, 아동기, 청소년기, 성인 초기, 성인 후기. 연령, 임신 1세, 2세, 6세, 12세, 18세, 30세, 70세. 발달 단계, 태아기, 반사적 움직임 단계, 영아기, 초보적 움직임 단계, 유아기, 기본적 움직임 단계, 아동기, 스포츠 기술 단계, 청소년기, 성장과 세련 단계, 성인 초기, 최고 수행 단계, 성인 후기, 퇴보 단계.